윤심은 이번 사법부 판단으로 봤을 때도 한덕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뭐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한덕수 후보가 한덕수 후보로 뭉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윤심이 한덕수에 있다고 봅니다. 저는. 왜냐하면 이제 대법원에서 그런 무리수를 둔 것조차도 이제 윤 대통령이
아, 음, 음,
관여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이제 김문수와 한덕수가 단일화하기에는 마지노선 시간이 있습니다.
음, 음,
5월 7일이 1차 마지노선이고 5월 11일 2차 마지노선입니다. 그 뜻은 무엇이냐면 5월 7일 날은 선거 공보물 발주 시한입니다.
음,
선거 공보물 일단 발주가 나가버리면 이제 다시 이제 회수해가지고 그게 좀 상당히 힘들고, 5월 11일이 이제 2차 마지노선이고 대선 후보 등록 마감일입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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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때 결정을 못하면 인쇄물도 인쇄물이고 이제 국민의힘이란 2번 타이틀이 2번.
인쇄가 돼버리잖아. 예. 아, 그걸 못 얻는 거죠. 예.
2번을 못 던게 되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5월 11일 전에는 반드시 단일화가 이루어진다.
음, 음,
빠르면 5월 7일. 7일에서 11일 사이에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까 말씀하신 텐트는 찢어지게 돼 있을 것이다.
음.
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돌출 질문 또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간에 뭐 우리 위원장님께서는 한덕수 후보가 빅텐트의 정점에 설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번에 보수 쪽에서는 그 국민의힘을 비롯해 갖고 보수 쪽에서는 한덕수 후보 자체가 호남 출신이다.
네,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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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굉장히 강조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호남에 갔을 때 <laughs> 막아버렸거든요.
네,
그래서 한덕수 후보께서 뭐라고 하냐면 저도 호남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보신 느낌이 어떠신지.
네. 물리적으로 호남에서 태어난 거와 정신이 썩어 있으면 호남은, 거기서 말하는 호남이 이런 건 호남의 정신, 민주화의 정신을 얘기하는 건데, 물리적으로 자기가 태어난 고향이 호남이어서 호남인들이 반겨줄 거라는 그런 반세포적인 생각은 호남인을 더욱 자극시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덕수 이제 후보야말로 내란의 정점에 있는 분이기 때문에 정당 정치로 봤을 때 저는 뭐 개인적으로 국민의힘이 후보를 내는 것 자체가 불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뭐 우리 대통령 중심제 하에서 정권을 읽는 거는 못하면 정권을 국민이 빼앗는 거고 다른 정권이 갖는 건데, 그거를 거부하겠다는 거는 말이 안 되고, 이제 선거를 통해서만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그 선거를 막겠다는 그런 의도가 또 보여서 정말 이제 좀 사석에서 저희 민주진보진영 사람들 보면 내란은 ING고.
그렇죠.